2018년 9월 이후로 2년 4개월간 가수 강성훈의 시계는 멈춰 있었다. 계획한 대만 팬 미팅이 돌연 취소되면서 갈등의 소용돌이에 휘말렸다. 파장이 꽤 컸. 대만 현지 매체들은 강성훈 측이 일방적으로 행사를 취소했다고 보도했고, 행사를 추진한 공연기획사 C사, 사과 W사, 사, 이하 공연기획사 측은 강성훈 측을 상대로 법원에 손해배상 소송을 청구했다. 강성훈 측이 공연비자 발급에 필요한 서류를 제때 제출하지 않아 행사가 취소됐고, 출연료, 굿즈 제작비용, 호텔 예약비, 대관료, 항공료, 인건비, 공연설비 설치비 등 약 3억 8천만 원 상당의 손해를 입었다는 여기까지만 보면 대만 팬 미팅 취소는 강성훈의 일방적인 책임으로 이해하기 쉽다. 하지만 세상만사가 그렇듯 사실이라는 껍질을 좀 더 벗겨내면 실상은 좀 더 복잡하게 꼬여있다. 일단 법원은 강성훈 측의 손을 들어줬다. 사건을 심리해온 서울 북부지법 민사합의 12부 부장판사 이재은은 공연기획사 측이 강성훈 측에게 8천만 원을 지급하라고 8천만 원은 계약서상 행사 취소에 따른 위약금이다. 법원이 행사 취소의 귀책 사유가 강성훈 측이 아닌 공연기획사 측에 있다고 판단한 것이다. 법원은 공연기획사 측이 강성훈 측에게 잘못된 서류를 요구하고 비자 발급을 위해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재판 결과가 나온 뒤 강성훈을 만났다. 1세대 아이돌 젝스키스의 메인 보컬로 이미 한 시대를 풍미한 원조 한류스타. 크고 작은 구설수가 끊이지 않았던 논란에 여러 해에 걸친 송사로 무죄 판결을 받았지만 이미 사건은 대중의 관심 밖에서 멀어진 뒤였다. 승소 판결로 속이 후련할 법도 하지만 그는 씁쓸하다고 담담히 특유의 밝은 미소는 여전했다. 인터뷰 내내 되풀이 한 말은 팬들에게 미안하다, 그리고 보답하겠다였다. 마이너스 1심이지만 승소했네요. 팬미팅 취소 사건이 발생하고 2년 5개월이 흘렀어요. 솔직히 기쁘기보단 씁쓸함이 더 커요. 무엇보다 티켓팅을 한 팬들에게 아직도 너무 미안한 마음이 큽니다. 코로나19가 잠잠해질 때쯤 그들만을 위한 무료 팬미팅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사건에 대해 물어볼게요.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 팬미팅 계약을 맺었던 공연기획사 측과는 처음에 어떻게 연결이 됐나요? 2017년 YG 엔터테인먼트, 이하 YG 소속이었을 당시 제 매니저였던 A씨가 저에게 대만의 부자인 누나랑 형이 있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소개를 시켜줬어요. 대만 부부라고 불렀어요. 이들을 알게 되면 사업적으로 도움이 될 거라고 했죠. 그들이 결혼할 때 제게 축가를 부탁해 불러준 적도 있어요. C사는 대만 부부가 한국에 설립한 회사고 W사는 대만 부부 중 아내가 사촌 동생을 대표로 세워 만든 대만 회사. 전 매니저 A씨의 소개로 대만 부부가 운영하는 공연 기획사와 팬미팅을 진행하게 된 거네요? 네. 제가 2018년 3월에 먼저 다른 업체와 대만 팬미팅을 진행한 적이 있어 성황리에 잘 이뤄졌죠. 그때 대만 부부들이 서포트를 했고요. A씨가 그 뒤로 저에게 대만 부부가 강성훈에 대해 욕심을 낸다. 대만 부부와 공연 기획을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제안을 했어요. 저는 A씨가 YG 소속으로 7에서 8년간 종사했던 매니저니까 A씨의 말을 믿고 진행해보기로 했고, YG 동의하에 2018년 9월께 두 번째 대만 팬 미팅을 열기로 했어요. 인터뷰에 이어.